어제 새벽부터 밤까지 자연재해와 그리고 인재가 한 가지씩 있었습니다. 그렇죠? 충북 괴산에서 다 아침에 재난 문자를 받으셨을 텐데 지진이 일어나서 재난 문자가 막 날라왔거든요. 천안과 경기도 지역은 막 흔들렸다고 뉴스에서도 보니까 씨씨티비가 흔들려가지고 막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또 어제 밤 열 시 반에 그 이후에는 또 세월호 이후로 우리가 정말로 기억하고 있으면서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야 되는 그러한 사건이 또 터져서 너무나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언제부터 할로윈이라는 문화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들어와서 자리 잡게 되었는가? 우리 다음 세대들, 청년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얼마나 기도하고 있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얼마나 내가 기도하고 있는가? 나의 문제에만 국한돼 가지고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 가지 교회로서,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생각해 봅니다. 다른 곳에서 잘못과 탓을 찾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기도하지 못한, 또 죄를 고백하지 못한 우리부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것 같습니다. 인재와 자연, 자연재해, 이러한 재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통은 이제 재난 상황에 맞추어 가지고 대응하고 대응법이 있고 또 그 재난 상황에 맞춰진 피난시설과 피난 장소, 또 피난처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빨리 매뉴얼대로 잘 이동하고 처신해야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무르익어 가니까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핵 전쟁 이야기가 또 핵 이야기가 나옵니다. 방사선에 노출되었을 때 또 핵폭탄이 터지, 터지게 되면 우리는 또 어떠한 대응 방법을 가지고 처신해야 되는지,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거나 뭐 위기 상황, 또 범죄의 대상이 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상황에 맞는 피난처로 우리는 이동해야 됩니다. 신속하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위험하고 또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등학생들은 그래서 교육을 하잖아요. 음, 지진 대응법 항상 합니다. 그래서 훈련하더라고요. 또 소방, 또 화재 시 대응법 이런 것도 훈련, 훈련합니다. 아이들. 그리고 범죄 대상이 되었을 때 성추행이나 어, 또 유괴 뭐 이런 위기를 닥쳤을 때, 감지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린이집에서부터 초등학생들까지 다 지금 가르치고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어, 압사 상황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피난처와 피난시설이 있죠. 예비군 훈련이나 민방위 시설 가보면은 어, 거기가 좀 어느 정도 보호가 되는 안전한 시설이지 않습니까? 지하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매뉴얼대로 잘 움직이고 또 신속하게 한다면 우리는 당장은 안전해질 수 있겠지만, 만약 그러한 상황이 된다면 우리는 그곳에서도 영원히 또 완벽하게 완전하게 안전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완전한 피난처가 될 수 있나, 그곳이 내 인생에, 내 삶에, 내 가족에. 우리가 보험을 가입합니다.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또 현명한 생각이죠. 그래서 사고나 질병으로부터 잘 대비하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죠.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보험이 있어도, 그리고 돈이 있어도, 최고의 기술과 의술이 있어도 완벽한 피난처가 또 완벽한 대처법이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도피성이라는 피난처를 만들게 하십니다. 이것은 의도하지 않고 실수로 살인한 자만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과 사실 거류민 모두를 위한 말씀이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도 부지 중에 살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언제든지 내가 의도하지 않은 죄를 범할 수 있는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운전을 하다가도 그 짐승들이 튀어나오면 죽는 것을 로드킬 그러잖아요. 로드킬을 피하기 위해서 잘못 운전대를 틀다가 사람이 죽기도 합니다. 그건 의도한 살인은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둘이서 나무를 하다가 도끼 머리가 날아가서 상대방 일하던 친구의, 친구에게 날아가서 사람이 죽게 되면 뭐 이러한 것도 부지중에 일어날 수 있는, 또 우리들이 언제든지 마주할 수 있는, 우린 다 운전, 운전도 하고 그러니까 불가항력적인 상황에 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우리 인생들이 바로 피난처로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죽지 않으려면 피난처로 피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피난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피난처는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피난처 하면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곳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꼭 숨었을 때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을 피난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곳이 피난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곳이 모두 피난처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런 안전한 곳에 숨는다고 해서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피난처 하면 우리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먹고 입고 자고 이 모든 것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곳이 피난처다. 물론 피난처는 우리의 육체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도 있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잘 곳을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곳이 모두 다 피난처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런 곳에서 모든 육체적인 필요를 공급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어느 기간 공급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원한 생명, 우리의 생명은 보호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피난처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저 숨을 수 있는 곳, 육체적인 필요를 채우는 곳이 아닙니다. 피난처를 의미하는 이 도피성, 본문에 등장하는 도피성을 죄인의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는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도피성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에 피난처, 성들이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본 말씀을 통해서 이 피난처를 죄인된 우리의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는 곳으로 우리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된 피난처는 어디일까요? 또 누구에게 피해야 우리를, 우리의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된 피난처는 바로 우리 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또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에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도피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께로 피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죄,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십니다. 세상은 죄를 짓고 실수할 때 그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비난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때론 실수하면 많은 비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주님의 일을 하다가도 비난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따뜻하게 감싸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래서 다시는 동일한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십니다. 항상 죄의 유혹을 받으면서 죄를 짓고 실수하는 우리 모두가 피할 수 있는 곳은 그래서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참된 피난처가 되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에 보면 도피성 여섯 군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넓고 지금으로 따지면 넓은 대로, 그리고 이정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정표도 한눈에 보면 바로 들어오는 큰 이정표, 내비게이션과 같은 역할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쉽게 찾을 수 있고 빨리 도망갈 수 있도록 배려, 배려해 두었습니다. 그러나 구약에 지정된 이 도피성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불완전합니다. 그 도피성으로 빨리 피하지 않으면 생명을 보장할 수 없고 도피성을 나오게 되어도 언제 보복을 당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도피성은 불안하지만, 불완전하지만 신약의 도피성은 완전합니다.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참된 도피성이십니다. 외적인 죄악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내적인 죄악으로부터도 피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도 영적인 살인이다. 마음으로 음욕을 품어도 영적인 간음이다. 이 내적인 죄에서 우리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벗어날 수가 없는 존재가 우리 모두입니다. 죄에서 피할 곳은 그래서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죄에서 피할 곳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로 피하면 우리는 바로 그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피난처로 피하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피난처로 우리가 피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께로 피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사망으로부터, 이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악하게 살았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죠. 얼마나 심했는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고 근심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러나 의인이었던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피난처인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홍수가 시작되었을 때 피난처인 방주 안으로 들어가서 가족과 함께 생명을 보존하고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노아의 피난처가 눈에 보이고 들어갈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로 피하지도 않고 죽는 순간까지 악을 행하고 자기들의 인생을 즐겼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들은 끝까지 죄와 함께 인생을 즐기다가 피난처인 방주로 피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다 포기하고 놓쳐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피난처로 피하지 않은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는 노아 홍수 심판 사건처럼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죄와 함께 살다가 미처 피난처인 방주로 피하지 못한 이 노아 시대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물에 빠진 채 그렇게 죽어갔습니다. 또, 또 이와 같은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 출애굽 당시 피를 문설주에 피를 바르지 않은 사람들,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자들 중에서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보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은, 예수님께로 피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로 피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피난처로 피하지 않으면 죽음이 있기 때문에, 아무도 죽음으로부터 보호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피난처이신 주님께 피하라고 강력하게 권고하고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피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예수 그리스도라는 피난처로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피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죄를 고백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피난처인 하나님께 피하기 위해선 우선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합니다. 거짓 없이 진실하게, 그리고 대강대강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의 죄를 우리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죄의 고백 없이는 피난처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도피성으로 피한 자는 자신이 저지른, 저지른 이 사건을 그 성읍 장로들에게 먼저 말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장로들에게 문 어귀에 서서 성읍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의 이 말하다의 의미는 순서대로 놓다, 정돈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살인자는 장로들에게 자신의 일방적인 주장, 자기 입장에서의 설명이 아니라 일어난 사건의 처음과 끝을 객관적으로 그리고 순서대로 있는 그대로 자세하게 말해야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죄의 삯인 이 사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피난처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나의 모든 죄를 솔직하고 숨김없이 고백해야 합니다. 나의 죄를 위해서 내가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사실 그대로 나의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은혜와 자비를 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주님께 피하기 위해 먼저 죄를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이 죄의 고백 속에는 이전에 죄로 물든 삶을 지금부터는 거절하고 그러한 삶에서 돌아서고 말겠다는 나의 의지, 우리의 의지와 결단이 바로 이 진실한 죄의 고백 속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잘못을 했을 때 사죄의 고백을 하고 용서를 구할 때 정말 용기를 내서 나의 잘못을 먼저 그 사람에게 말할 때 상대방에게 다가가는 것은 이제는 내가 너에게 한 이러한 잘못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결단이 있는 것입니다. 각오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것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죄로 인한 잘못된 삶에서 반드시 돌아서고 말겠다는 비장한 각오와 굳센 결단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피난처인 도피성에 들어가기 전에 삶과 들어간 후의 삶이 달라야 하는 것처럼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우리 예수님께 피하기 전의 삶과 피한 후의 삶이 동일하게 달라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피난처이신 주님 앞에서 죄로 물들었던 이전의 삶의 모습들을 주님께 낱낱이 고백하고 그것들에서 돌아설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많은 피난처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위험으로 피하, 위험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자신들만의 저마다의 피난처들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돈이라는 피난처, 권력이라는 피난처, 명예라는 피난처, 그리고 관계와 사람이라는 피난처. 하나님 외의 모든 피난처들을 만들어 놓고 각각 그 안에 들어가서 숨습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육체적인 필요도 공급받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그 피난처에 자기의 일들을 고백합니다. 사람이 피난처가 될 경우에는 더욱 그렇죠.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하나님보다 그러한 피난처들을 더 의지하고 찾아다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피난처들을 부러워합니다. 자신도 그 피난처를 갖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러한 피난처 안으로 피하고 자신의 죄들을 고백한다고 해도, 자신의 사정을 알려준다고 해도 생명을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 피난처들에는 죄로부터 생명을 구원할 어떠한 힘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이 죄로부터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유일한 피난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잘못을 고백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군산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향해서 오늘도 힘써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죄를 고백하며 피난처이신 하나님 앞에 힘써서 피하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것이 부끄럽고 그것보다 다른 데 눈이 가서 세상의 피난처로 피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참된 피난처이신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노아 시대 사람들처럼 피난처 밖에서 자신의 피난처들을 붙잡고 죽음을 기다리는 삶이 되시겠습니까? 만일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피난처이신 우리 주님 예수님께 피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또 벌을 받지 않게 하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리고 죄로 인한 사망에서 우리를 완벽하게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영원한 삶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십니다. 참된 피난처이신 예수님께로 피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반드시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죽지 않게 하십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피난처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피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피난처이신 하나님 앞에 반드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복을 누리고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만이 나의 피난처가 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나의 완전한 피난처가 되지 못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 안의 어두움과 죄악으로부터 피할 곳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죄로 얼룩진 모든 것을 주님께 낱낱이 고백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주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 권력, 돈, 명예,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으로만 피난처 삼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